로마서 스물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팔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동안 로마서 강의를 쭉 이어왔네요. 아, 여러분이 아, 잘 쫓아와줬고 아, 뒤로 갈수록 여러 가지 많이 아, 이해를 하는 사람들이 생겨서 참 감사한 부분도 있습니다. 아, 여전히 또 어려움을 느끼는 분도 있지만 아, 그래도 우리가 스물두 번이나 로마서 강의를 잘 달려왔네요. 아, 로마서는 사실상 우리가 복음 앞에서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로 받아들여지는가에 대한 부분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존재로 그리고 성령과 더불어 우리가 어떻게 의로움을 받았으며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었는지를 쭉 설명해주고 있죠. 구 장부터는 또 어, 새로 여러분이 잘 내용을 헤아려 봤으면 좋겠고 어, 팔 장까지의 오늘 녹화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로마서를 통해서 여러분을 잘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 우리가 저번 주에 성령에 대해서 계속 좀 배웠거든요. 성령이 우리에게 어떤 특권을 주었으며 그러기에 어떤 책임이 있으며 우리가 어떤 은혜를 입게 되었는가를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이제 좀 더 진하게 아, 성령님이 어떻게 우리를 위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위하시는지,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위하시는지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십팔 절 함께 읽도록 하죠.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위치에 가려면 예수님의 죽으심이라는 고난의 길을 직면했어야 하거든요. 고난을 뚫고서 영광을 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고난을 담당하셨던 겁니다. 나중에 이루실 예수님의 일하심의 결과를 바라보면서 현재의 고난을 감수했던 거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생각하건대, 이게 이제 논리적인 결론이에요. 한번 간주해 보건대 현재의 고난, 우리가 받는 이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감히 그것과 어떻게 견줄 수 없다. 비교할 수 없다. 한마디로 우리의 영광은 엄청난 것이다. 지금 누리는 은혜도 엄청나지만 은혜와 함께 더불어서 오게 되는 고난 때문에 우리가 헷갈리는데 그 고난 때문에 헷갈려 하지 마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 우리 가운데 놓여 있다. 그리고 우리의 그 고난은 고난을 잘 견뎌야 영광을 얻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겪고 있기에 이것이 영광과 바로 직결되는 이 흐름 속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건이 고난을 잘 견디지 못하면 영광 가운데 들어가지 못한다. 고난을 잘 견뎌야 영광 가운데 들어간다가 아니라 이미 우리가 고난 가운데 견디고 있는 것은 영광이랑 연결된 도로 가운데 있는 거죠.
이해가 되죠? 조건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뭘 수행하고 수행하지 않아야 영광이 주어지고 주어지지 않는 것으로 결정되지 않고 이미 우리가 놓인 길은 영광으로 가는 길에 놓여 있어. 근데 그 길의 도중에는 고난을 밟고 가야 하는 거죠. 하지만 이것 때문에 우리가 아파하고 헷갈려 하는데 이 고난 때문에 내가 뭘 잘못했나? 아, 내 믿음이 잘못된 믿음은 아닐까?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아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건 아닐까? 여러 가지 나를 헷갈리게 하지만 사실상 영광으로 직결되어 있는 길이니 이 고난, 현재의 고난을 감수해라. 십구 절 읽어볼까요? 시작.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자, 현재의 고난과 장차 나타날 영광을 얘기하면서 피조물로 가. 굉장히 의미가 있죠, 여러분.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 복음이라는 것, 교회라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신자가 된다는 것은 인간만의 영화가 아니야. 엄청난 거죠, 여러분. 인간만의 영화가 아니야. 제가 복음에서 계속 얘기했죠. 우리의 개인이 하나님 앞에 받아들이는 것으로 우리의 구원이 머물면 안 된다. 내 개인을 넘어서서 인류를 향한 거고 인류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전적 다스리심에 관한 거다. 그러니 우리가 자꾸 옆 사람에게 눈을 돌려야 하는 이유도 여기 있죠. 내 개인의 잘됨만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근데 인류, 인간만이 아니라 피조물로 가고 있습니다. 인간을 제외한 모든 피조물로 가고 있어요. 그 피조물이 고대한대. 고대한다는 건 얼굴을 빼꼼히 내밀어서 계속 기다리면서 바라보는 거야. 뭘 고대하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자가 된 무리들이 회복되는 그것을 머리를 빼꼼 내밀면서 계속 기다리는 거야. 왜 기다리냐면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지금 굴복당하고 있기 때문이야. 이 굴복당하는, 피조물이 굴복당하는 이유가 뭐죠? 왜 피조물이 굴복당하고 있습니까? 인간의 죄 때문에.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아 지금 이 사건은 창세기 삼 장으로 가는데 땅이 저주를 받은 거예요. 아담과 하와 때문에 저주를 받았습니다. 저주받은 이 땅에서 일구어내야 할 피와 땀, 경쟁해야 할 것, 소산물을 얻을 수밖에 없는 원인과 결과에 따라서 우리는 경쟁을 하게 되었고 여러 가지 노력이 있어야 성과를 얻게 되었으므로 더 많이 노력하는 사람은 더 많은 성과를 이루어지는 패턴 속에 더 많이 차지하는 사람이 생겼고 더 적게 소유하는 사람이 생겼죠. 자원은 한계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생겼다는 것은 가난한 사람이 생겼다는 것이고 많은 사람이 누렸다는 것은 누군가는 손해를 봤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실상 부자 자체를 그렇게 칭찬하고 있지 않죠. 아, 물론 무조건 나쁜 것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구조 자체가 그래요. 자원이 한계가 있으니 많은 걸 가졌다는 것을 누군가를, 누군가의, 누군가의 것을 빼앗았다는 거거든요.
이러한 생태계 속에서 우리가 왜 있게 되었는가? 땅이 저주받기 때, 저주받았기 때문이다. 땅은 왜 저주받았는가? 아담과 하와 때문이다. 우리 때문에 지금 이, 세, 이 사회가 이렇게 된 거야. 누굴 탓하겠어요? 그죠? 내가 지금 청년의 때 이 시절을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어. 왜 우리 한국 땅은 이렇습니까? 왜 헬 조선입니까? 사실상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결과물이죠. 인간의 죄 때문에 땅이 저주받았고, 저주받은 곳에서 우리는 피땀 흘려서 서로 경쟁하고 차지하는 관계 속에 놓일 수밖에 없어. 그 속에서 욕심이 생기고 질투가 생기고 그 속에서 서로 싸우고 치닫고 누군가를 짓밟고 발라, 밟고 올라서는 것이죠. 우리 때문이야. 땅이 저주받았어. 이 피조물들이 고대한대요. 내가 너네 때문에 이렇게 굴복당한 상황이 되었는데, 그리고 이렇게 굴복당하게 해준 거는 사실상 하나님의 벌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피조물 자기가 그렇게 원했던 것이 아니야. 자기의 잘못의 결과가 아니야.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 이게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이 나쁘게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형벌로 주셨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이 된 거죠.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 즉 형벌로서 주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금 굴복당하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서 이 전 세계가 회복되는 것을 갈망하는 거죠. 이 땅 가운데 여러분, 제가 여기 또 여러 가지 어, 직장 때문에 고민하는 지체들을 알고 있잖아요. 물론 우리는 지혜롭게 헤쳐가야 하지만 아, 이 땅 가운데는 지금 아, 저주받은 상황 가운데 우리가 힘겹게 되어 있어요. 이 땅에 유토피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해야 돼. 예, 그거는 지금 현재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으로 우리가 마주하게 될 겁니다. 지금 피조물도 그걸 바라고 있죠. 그러면서 이십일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다. 피조물들도 해방되어서 자유에 이르기를 원한답니다. 피조물도 해방되는 거야. 우리만의 구원이 아닌 거죠. 우리 때문에 저주받은 피조물들도 고대하여서 그것에 구속받았던 것에 대해서 해방되고 자유에 이르는 그날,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생각보다 더 커. 자, 그 개념으로 계속 따라오시죠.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슬퍼하고 탄식하고 힘들어할 때 피조물도 함께 했대. 그걸 잊지 마. 나만 힘든 게 아니고, 인간만 힘든 게 아니고, 우리 때문에 저주받는 땅도 같이 힘들어하고 있어. 내가 힘들 때 피조물도 함께 탄식하고 있죠. 그리고 함께 그날을 고대하고 있어. 떨어질 수 없는 관계죠. 우리는 자연, 피조물에게 신세를 지고 있죠. 호흡했다라는 것은 이 안에 공기 중에 생물을 내가 흡수했다라는 것이야. 그럼 내가 살아있는 존재는 누군가의 희생과 죽음을 통해 존재하게 되죠. 호흡하는 동안 수많은 살아있는 공기 중에 생물들이 우리 호흡기 가운데 들어오거든.
누군가의 희생 없이 난 존재할 수 없어. 신세를 지게 돼 있단 말이죠. 함께 탄식하며 함께 그날을 기다리는 거야. 그래서 이십삼 절 이렇게 얘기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피조물도 기다리는데 성령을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는 거죠. 근데 이 탄식은, 탄식은 해산의 고통이거든. 되게 아프지만, 아, 그치, 나도 유리와 이음이 아빠지만 어, 아내의 고통을 직접 체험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사실 말할 수 없는 고통이겠지. 근데 고통이라서 너무 싫겠지만 잉태하는 순간, 아, 출산하는 순간 그 아이의 살아있는 존재를 보면서 기뻐함 때문에 참는 거잖아요. 그죠? 그것 때문에 참는 거잖아요. 이게 고난과 영광으로 계속 연결되는 부분인 거거든. 여기에 탄식은 그거야. 그 출산의 고통이야. 그래서 고통이지만 기쁨이, 기쁨이지만 고통이, 혼재되어 있지만 분리되지 않은, 그러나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회복을 가져다 줄 탄식인 거죠. 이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니라. 지금, 지금 이 현재 우리 몸은 아무리 가꾸고 해도 이제 쇠퇴할 수밖에 없어서 우리의 몸의 한계 가운데 부딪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나중에 이 몸의 구속, 그날을 기다리는 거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고통을 참고 출산을 바라보는 겁니다. 자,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자, 이 소망과 구원이 연결되어 있어. 네, 결국 우리가 얻어지는 얻은 구원이 나중에 완성될 구원으로 가는 것은 소망이랑 뗄 수 없는 관계에 돼 있거든요. 근데 재밌게도 이 소망은 보이는 게 아니죠. 보이면 소망이 아니야. 보이지 않는 먼 미래에 있게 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게 소망이죠. 이 소망으로 구원은 연결되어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십사 절 다시 한번요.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이십오 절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견디고 인내해라. 이 고통 속에 그 우리가 얻게 될 최종적 구원이 보이지 않아서 너네가 굉장히 헷갈리고 힘들겠지만 보이면 그것이 소망이 아니다. 그것을 참고 인내하면 그 고난과는 견주지 못할 영광이 너네 가운데 놓여지게 될 것이다. 그것을 피조물도 갈망하고 있고 하나님의 구속함을 입은 사람들도 갈망하고 있으니 우리의 현재를 견뎌내고 소망으로 그날을 바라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연약한 거를 이미 다 인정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연약하다는 건 약하다는 것과 함께 악하다는 것도 될 수 있거든. 이 연약함을 알 수 있대요. 자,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아, 위로가 되지 않아요? 상욱이는 기도를 굉장히 <laughs> 잘 했는데 우리 어떻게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거죠. 사실상 이걸 잘 직면해봐요. 정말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말씀을 보면 볼수록, 성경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우리의 욕심을 줄이게 되어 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소망이 생기며, 그런데 그 뜻은 도대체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모르거든. 근데 하나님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가 나중에 나와요. 오히려 확신 있게 기도하는 사람은 잘 모를 때야. 제가 어렸을 때는 비가 오지 말아달라고 소풍 때 비가 오지 말아달라고 기도했죠. 지금 그런 기도 하나요? 안 하죠. 비가 와도 감사, 비가 안 와도 감사. 내가 비가 오는 것을 갈망함으로 누군가가, 아, 내가 비가 오지 않는 것을 갈망함으로 누군가가 그토록 바라던 비 오는 날에 대한 것을 빼앗아 버리는 건 웃긴 거잖아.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려고 생각하면 할수록 도대체 잘 모르겠거든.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 거야. 이게 머스트거든. 내가 마땅히 구해야 할 바인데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야. 하나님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연약합니다. 앞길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것이 선인지도 이젠 헷갈립니다. 어떤 것이 맞는 건지도 헷갈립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구하는 게 어떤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기도조차 안 됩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거 아는데 안 됩니다. 힘듭니다. 모르겠습니다. 포기하고 싶습니다. 이게 이제 연약함이거든요. 예, 성령님께서 이 연약함을 알고 도우신다고 얘기합니다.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 대박인 거죠. 예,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이게 말할 수 없느니 뭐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느니 아니라 말이 아닌 거예요. 말이 아니니까 우리가 사실 몰라. 우리 안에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한다는 거 여러분 알아요? 한 번도 느껴지지 않지 않나요? 왜냐면 이해가 안 되거든. 왜냐면 그게 말이 아닌 거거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언어가 아니라 언어가 아닌 거예요. 그러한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탄식한대요. 그러면서 간구한대요. 여러분, 제가 이런 부분을 조금은 경계를 하는데, 어, 우리가 뭘 했어? 그러면 이거는 아, 뭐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이야. 어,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그렇게 된 건 누군가가 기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안 하고에 우리의 삶이 달려있어? 그렇지 않죠. 근데 이거는 부인할 수 없어. 우리가 굉장히 이, 쓸모없는 인생을 살았음에도 계속 기회와 은혜를 주시는 것은 성령님께서 간구하셨기 때문이야. 우리가 신자인 이상, 우리가 신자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형편없는 삶을 살았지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서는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건 내 안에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말이 아닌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간구하기 때문이죠. 계속 빚진 자로 있어. 끝까지 그럴걸요. 이렇게 성령님이 위하는데 감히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떨굴 수 있어? 이게 지금 로마서의 핵심이야. 제가 늘 로마서 일 장부터 쭉 하지 않았나요? 우리가 뭘 하고 안 하고로 결정되지 않아.
우리는 이미 연약했어. 죄인이었어. 원수되었어. 그런데 하나님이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그 아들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셨거든. 구원 얻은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정되지 않아. 그럼 그거는 우리의 의지, 하나님의 의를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완성이 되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세 가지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님의 위하심, 그리스도의 위하심, 하나님의 위하심. 감히 이 삼위일체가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이것을 감히 끊을 수 있느냐가 오늘 팔 장의 핵심이에요. 자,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말이 아닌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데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아시고 하나님도 이 성령에 대한 생각을 아셔서 서로 일치될 수밖에 없는 그 뜻으로 성령님이 간구를 하신대. 그러니까 이십팔 절에 이렇게 되는 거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오용하면 안 돼. 어? 하나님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어, 이루시네요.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사실 어, 악해 보이는 것도 있지만 다 선이네요. 저 사람이 하는 것도 다 수용하고 수용하고 수용해야 되네요. 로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의 모든 악이 정당화되겠지. 이 말은 그게 아니라 우리의 악에도 불구하고 선을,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악은 악이야. 우리의 잘못은 잘못이야. 우리의 연약함은 연약함이야. 근데 하나님은 그걸로 지지 않아. 우리의 악 때문에 지지 않아. 우리의 잘못 때문에 지지 않아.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실패하지 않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서 우리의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능력 가운데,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의 옳음으로 바꾸는 능력 가운데 어떻게 해서든 선이 결과할 수 있도록 만드시는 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 결국은 선을, 선으로 만들고 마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사회가 굉장히, 굉장히 막 불의함을 여러분이 목격하지 않습니까? 그 악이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괜찮아 바로 정당화되는 게 아니라 악은 악으로 우리가 마주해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은 멈추지 않아. 우리가 그 일하심 바라보면서 악에 대항하여 선 앞에 서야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지금 일하시고 계시거든. 좀 인간적 표현을 한다면 뼈 빠지게 그렇게 선으로 바꾸시는 작업을 하고 계신데 우리는 그 악 앞에 무력하게 그냥 앉아 있을 수만 없지. 우리도 뼈 빠지게 달려야지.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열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결국 선을 만들고야 마시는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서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신 자, 이 신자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기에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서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자. 자, 이렇게 미리 아신 자들을 정하신 목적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 그리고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는 것. 이 맏아들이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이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된다는 건 뭔 뜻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형이나 오빠가 되는 거지. 이 말씀이 정말 그 말씀이에요. 잘 봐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이게 첫 번째 목적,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예수님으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랑 이제 형 동생, 오빠 동생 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를 미리 부르시고 미리 정하셨다. 자, 그러면서 삼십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게 지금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핵심을 선, 먼저 딱 던져주고 있는데 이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정하셨어. 그럼 미리 또 아신 그들이야. 그들을 또한 부르셨어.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셨어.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어. 근데 하나님이 하신 이 일들, 미리 아시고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 다섯 가지 주도적 사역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다는데 감히 누가 이걸 깨뜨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들어오시죠? 감히 깨뜨릴 자가 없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거는 이제 답변을 할 수 없는 질문, 기가 막힌 질문인 거거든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이요? 도대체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야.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의 위하심. 아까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심, 지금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심. 그러니까 감히 누가 대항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내 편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자, 삼십이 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자, 위하여 계속 나오죠. 이런 거 다 동그라미 치면 아주 좋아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시고 죽이셨어. 그런데 죽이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연약하고 뭔가 실수한다고 해서 그것을 하나님이 다시 그 은혜를 걷어가신다고? 말도 안 되는 거야. 우리의 잘못으로 하나님의 구원과 믿음이 취소된다고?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럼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죽일 이유가 없지. 하나님이 또 죽여야 돼? 그 아들을 죽이고 죽이고 매번마다 또 죽여야 돼? 아니죠.
그리스도를 죽이신 그 사랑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붙들림 바 된 거야. 그냥 어떠한 연약함도 이것을 파괴할 수 없죠. 삼십삼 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하나님이 택하신 우리들, 미리 아시고 정하신, 그래서 불러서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우리들, 우리들을 누가 고발하겠느냐? 너네가 실수하고 연약하고 잘못했다고 누가 정죄하면서 고발하겠느냐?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의롭다는데 누가 고발하느냐? 자, 삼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요. 우리를 위하여 뭐라고요? 아, 우리를 뭐라고요? 위하여. 이 간구는 누가 하죠? 그리스도. 자, 아까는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그랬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니 누가 대적하냐? 하나님의 위하심. 지금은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그가 하나님 우편에 계사, 계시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우리 안에 성령님도 간구하시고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가 간구하시고 하나님 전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는데 감히 누가 이걸 파괴하겠느냐? 삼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예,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이 모든 우리를 위협하는 요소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을 것 같은 요소들, 우리가 딱 봐도 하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극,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이것이 다가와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끊으려고 우리를 위협해도 고통을 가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는다. 자, 그래서 삼십육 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자, 그럼에도 삼십칠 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넉넉히 이기느니라. 왜 이기죠? 하나님 때문에. 성령님이 위하시고 하나님이 위하시고 그리스도가 위하시는데 그 어떠한 일곱 가지 위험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삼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삼십구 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자, 마지막인데요. 생각보다 짧죠? <laughs> 지금 이거 굉장히 기가 막힌 발언을 하고 있어. 내가 확신한데, 자, 바울도 확신하고 있어요. 자기의 구원이 어떻게 될지 확신을 못하지 않아. 여러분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본다면 확신할 수 있단 말이죠. 나의 연약함으로 머물면 뭔가가 취소될 것 같고 어그러질 것 같고 실패할 것 같고 잘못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야. 하나님 바라봐. 성령님이 우리를 위하시고 하나님을 우리를 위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신데 감히 누가 그러한 사랑과 하나님이 이루신 일에 그것을 꺾을 수 있는가? 대적할 수 있는가? 그 관계를 끊을 수 있는가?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 때문에 확신할 수 있다. 그러면서 기가 막힌 얘기를 해요. 사망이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생명이나 대조하고 있거든요. 내가 죽는 것이나 살아있는 것이나 그 어떤 것도, 죽는 것 살아있는 건 모든 걸 총괄하는 거죠. 내가 이유 있게 살아있는 것, 내가 어떠한 이유로 죽게 되는 것, 우리가 죽음과 생명 두 가지 빼면 우리의 삶을 얘기할 수 없잖아. 사망과 생명, 살아있는 모든 것, 이 두 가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얘기할 수 있는 사망과 생명으로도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 천사들이나 권세들도 반대말이야. 천사들은 영적 선한 존재고 권세자들은 악한 영들인 거든. 선한 영이나 악한 영이나 이것도 총괄한 거지. 이 모든 선한 영, 악한 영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세 번째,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현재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일이나 장래에 우리가 형편없이 펼쳐지는 삶이라 할지라도 장래에 내가 어떻게 될까 두려워서 그것이 결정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아무리 뼈 빠지게 지금 잘했어도 마지막에 잘못되면 끝나는 거잖아. 그것 때문에 우리가 불안해하고 확실 가운데 거하지 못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다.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야. 여러분이 장래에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데 엄청난 죄악을 저질렀어. 그래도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로 포함하고 있죠. 모든 시간을 포함하고 있죠. 이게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삶과 죽음으로 포함하고 있고 영적인 존재로 포함하고 있고 시간, 어떠한 시간으로도 장래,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장래의 시간으로도, 그 다음에 능력이나, 이 능력이 왜 끼었는지는 이따가 얘기하죠. 삼십구 절 높음이나 깊음, 장소죠. 초월적인 거, 깊음도 우리가 모르잖아. 높음도 모르고 우리는 딱 중간에 있잖아. 깊음과 높음, 초월적, 공간의 초월적 그 모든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다른 어떤 피조물, 어떠한 존재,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존재, 그 어떠한 존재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끊을 수 없으리라 할 때 이 끊을 수 없다라는 것이 능력이라는 단어거든. 그러니까 어떠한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가운데 능력이 껴있어요. 모든 걸 총괄하는 이 대조, 이거, 이 대조되는 관계 속에 어떠한 그 어느 것으로 나오는 어떠한 능력으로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까지 우리가 달려왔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 장난 아니게 기가 막힙니다. <laughs> 예, 표현이 좀 저렴했는데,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시고 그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신, 그래서 우리가 모름 가운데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 가운데 부딪혀서 뭔가 흔들릴 것 같은 기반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어. 우리가 그거 보고 가는 겁니다. 현실에 이해되지 못하는 부분, 내가 해결되지 못하는 부분, 계속해서 어려운 부분, 내가 뭔가 잘못했나 고민되는 부분, 나의 실수로 인해서 펼쳐지는 아, 우여곡절들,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클 수 없으며 하나님의 능력보다 클 수 없으며 하나님의 사랑보다 클 수 없습니다. 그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끈질김이, 하나님의 인내가 여러분을 최종적으로 고난을 넘어서서 영광 가운데 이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존재로 우리의 삶을 하나하나 잘 이끌어 가야 할 것입니다. 아, 그동안 로마서 강해 스물두 번 동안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